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. 그 장관님, 그 어제 대통령 기자회견 보셨습니까?
못 봤습니다.
왜 못 보셨습니까? 중요한 기자회견인 것 같은데요.
제가 어제 예결위 회의, 회의장에 하루 종일 있었습니다.
아니, 시간은 그 시간에 그러셨다 하더라도 끝나고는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못 봤습니다. 두 시에 들어갔습니다.
내용은 아십니까?
내용도 그 발표문만 봤습니다.
아, 전혀 내용은 모르시는군요.
예.
그 어제 기자회견에서 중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의 폰을 볼 수가 없는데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의 폰을 마음대로 보시고 문자도 주고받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거는 뭐 집집마다 사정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우리 집에는 제 것도 보고 집사람 것도 제가 봅니다.
그러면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폰 당선인 신분일 때 본인이 대통령 당선인 것처럼 문자 보내는 건 문제가 없을까요?
제가 그 내용은 정확하게 몰라서. 근데 어, 뭐 바쁜 경우에 간단한 답 같은 거는 다른 사람을 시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대통령 당선인 폰에는 국가 기밀에 국가 보안, 중요한 헌법적 내용에 대해서 들어있을 텐데 김건희 여사가 그거 보고 문자 주고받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
의원님 말씀하신 데 당선해갖고 취임 전에 국가기밀이 다 들어있다는 부분 쉽게 동의는 좀 잘 안 되고,
당선인 신분에 보고받지 않습니까?
자, 뭐 그 내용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
아무 문제 없단 말씀이시네요.
아니, 뭐 가족 간에 부부가 상대편 휴대폰 보는 거에 대해서 양해를 한다면 그게 뭐,
사적인 문자 아니잖아요. 당선인 신분의 공직자 관련해서 문자를 본인이 김건희 여사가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아니요. 의원님, 제 휴대폰이 우리 집 사람이 보면 우리 집 사람은 공직자 아니고 저는 공직자인데 우리 집 사람은 죄를 짓는 겁니까?
대통령이 어제 자백을 했어요. 본인 당선인 지지자들, 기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문자하는 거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났더니 미쳤냐 안 자고 있냐 하면서 얘기를 했다고요. 그, 그 말에 정말 상스러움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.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나왔거든요. 어제 기자회견에서 그 명태균 관련해서 아무 잘못도 없다 이렇게 수사 가이드라인을 줬어요. 대통령이. 근데 지금 창원지검 수사 제대로 하고 있는지 굉장히 의심스럽고, 중요한 것은 지금 대통령하고 여사의 폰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폰 이거 없앤다고 합니다. 압수수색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수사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 믿고 계시는데 수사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한 드리는 말씀입니다.
지금 이제 수사 시작했는데 벌써 안 되고 되고 판단하시면 너무.
언론을 못 따라가잖아요. 지금 명태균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는데 제대로 명태균 수사에 대해
저도 수사 많이 해봤습니다만 수사하면서 언론을 따라가서 수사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. 어?
언론이 지금 더 많이 밝히고 있잖아요.
의원님께서 검사를 하면서 수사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검사가 언론을 따라가면서 수사를 합니까?
언론보다 지금 더 밝힌 게 없잖아요. 언론에서.
언론 따라가기 힘듭니다. 언론 따라가면서 못합니다.
윤석열, 김건희 폰이나 압수수색하라고 하세요.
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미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했다는 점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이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지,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이슈 관련된 영상을 왜 찾아보시는 건가요? 물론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과 가치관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정치 관련된 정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제적이든 정신적이든 보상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특별한 선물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최근 이슈거리가 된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하는지 공부하는 방이며 주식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고 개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구독자분들 한해서 문자로 초대라고 해주시거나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신다면 구독 확인 후 바로 방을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